이렇게 해서 어, 피아마 사십오 어닝 달려있고, 문짝은 이렇게 소비자가 이게 아씨 요거 안 메꿨다. 요거 요거 메꿔달라고 그랬는데 이따가 빠다로 너 가서 봐. 지금 메꿔야겠다. 빠따로 빠따로 브라인더로 빠따로 빠따로. 됐어. 이따가 갈 때 저걸로 이걸 바다로 싹 메꿔놓고 가야지. 그리고 여기도 뭐 특별한 거 없어. 어, 이 차는 이제 창틀 도색이 좀 관건입니다. 창틀 도색. 창틀 도색. 어, 여기도 실리콘 쳤네. 여기도 치고, 여기도 치고, 여기도 치고. 그리고 아까 이거 있었지. 이거 다 부셔버렸잖아, 이거. 에?
네.
부셨잖아.
네.
열, 열쇠도 떼고, 해?
망치로요. 네.
어, 열쇠도 떼고. 저 뭐냐? 바다가 깨진 거야?
이거 범퍼가 약간 좀 칠이 깨진 것 같은데요?
아니, 아까 갈 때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먼지 털어보니까 이 지경이 생겼네? 이거 다시 잡고. 자, 이거 아까 그거 있었잖아요?
네.
일로 오세요. 이거 보세요. 여기 저 패갖고 이거 나무를 못 잘라갖고 내가 이거 이쪽에는 다행히, 아, 이쪽도 배선이 있었어. 배선. 뭘 보여주냐면, 내가 봐봐. 여기 있다. 응? 어. 자, 내가 아까 얘기했지? 어. 아까 얘기했지? 그, 요 대류등에다가 사람들이 배선을 갖다 이렇게 묶어놔. 대류등에다가. 아, 벌려? 에?
아,
자, 네가 보면 뭐해? 카메라로 잘 비춰줘야죠. 멀리 가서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손님들이 알아보지. 자, 원래 이 배선은 이 잭이 하나예요. 이 잭만 꽂으면 되는데, 여기 가까이서 보면 테이프로 그냥 여기다가 짬을 시킨 거예요. 우리나라가 아주 손재주가 좋아. 너무 좋아. 그래서 요걸 보는 거예요. 요런 거를. 그래서 함부로 막 톱이나 기계 같은 걸 써가지고 배선을 자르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배선이 어떤 배선인지는 나는 잘 모르고, 그러니까 이게 자르다가 막 톱으로 막 쇠톱으로 막 잘랐어. 어? 그랬다가 배선이 쇼트가 나가지고 나중에 배터리가 마이너스가 계속 흐르면은 얘가 배터리가 하루만 지나도 그냥 방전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런 실수를 누가 하냐? 소비자가 하는 거예요. 소비자. 나는 이런 거를 아우씨 알고 있기 때문에 기계를 안 대고 밖에서 부신 거고, 다행히 두 개는, 두 개는 풀르고 두 개는 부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도 보시면 배선 엮어놨죠. 여기다, 여기 있잖아. 여기. 이거하고 이거하고, 네, 두 가닥 선이에요. 이게 뭔 선인지 난 모르겠어. 그래서 함부로 자작을 할 때는 내가 배선을 어디에 묶었는가도 또한 알아야 되지만, 우리는 일을 하면서 기계를 대면 안 돼. 저런 데다가 큰일 나. 나중에 우리가 도색하고 난 뒤에 배터리가 방전이 됩니다라고 전화만 딱 오는 순간 우리는 기절이야. 잡을 수가 없어. 못 잡어. 자작한 사람들도 막 피스 막 여기다 찍고 저기다 찍고 막 이래가지고 어디서 마이너 이게 전기 전기선이 전기선을 잠깐 얘기를 해주면 배선 이 위로만 지나간 것도 있지만 이 밑으로도 지나간 것도 있거든. 그러면은 피스질 막 하다가 배선을 딱 찌르는 거야. 배선을 이렇게. 그러면 이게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아주 약한 전류가 계속 흐르고 있거든. 그러면은 거기에서 배터리가 방전이 되는 거야. 인산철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어. 그냥 마이너스만 딱 들어가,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만 딱 들어갔다 그러면은 그냥 배터리는 바로 잡을 수가 없어. 그 다음부터는 어디서 했는지 알아? 그래서 캠핑카 자작하시는 분들은 배선의 설계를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배선의 설계를. 아무데나 막 피스가 딱 찌르지 말고. 끝났나? 아, 이쁘게 잘 나왔네.
자, 이쪽 와보세요. 아이고, 여기도 이쁘게 잘 나왔어. 여기도 그렇고. 아, 이제 확인을 해야 돼. 좀 확인을 했네. 뭐야, 이런 게? 투명? 여기도 한 거야? 어, 얇게 잘했네. 여기도 하고, 여기도 했고. 자, 이러면은 다 이제 된 거예요. 다 된 거예요. 여기는 아까 망치질 삭해갖고 이거 다 잘라내버린 거예요. 이만큼 도려낸 거예요. 이거. 그래서 자작하시는 분들은 정비를 할 때 예상을 하고 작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작을 할 때는 정비에 대한 그 효율성이 있는가, 그걸 계산을 해야 돼요. 자, 그건 뭐, 딴 얘기는 그렇고요. 아주 요즘 매스컴이 아주 시끄럽습니다. 정의연 때문에. 그 누구라고 딱 집어서 얘기는 못하겠지만 아주 나라가 좀 바로 잡아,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코로나도 문제고 정의연도 문제고, 응? 또 다른 기타 등등 여러 사람들이 좀 이 나라를 좀먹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는 그, 그거요. 기부나 이런 거를 했을 때 남을 도와주기 위해서 하고 있는데 이게 좀 안 맞는 것 같아. 나는 착하게 열심히 기부도 하고 도와주고 뭐, 예, 그랬는데, 예, 이 등을 치는 사람들이 싸가지 없는 거예요. 다 그냥 발라버려야 될 거야. 얘들이 갈 곳은 주체, 저 법의 심판을 딱 받아서 빵으로 가야 돼. 빵. 요즘 콩밥도 안 준대야. 빵엔 테레비도 있대야. 그런 데가 좀 푹신 썩혀야 돼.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오늘 저 캠핑카 도색 서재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냥 넋두리 했어요. 감사합니다.